안녕하세요. 브라더스 팩토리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극가성비 사무용 컴퓨터 한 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의 주제 극가성비. 네, 오랜만이죠. 극가성비라는 타이틀을 저희가 이전부터 몇몇 PC에 이렇게 붙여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극가성비 사무용 컴퓨터입니다. 사무용 컴퓨터 하면 사실 그다지 사양이 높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요. 네, 뭐 틀린 말 아닙니다. 근데 저희가 오늘은 좀 특별히 기획 구성을 좀 해봤습니다. 저희가 좀 판매를 많이 해본 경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반응도 좋은, 피드백이 굉장히 좋은 그런 사양인데, 일단 극가성비라는 타이틀이 붙은 만큼 정말 가성비가 거의 극에 달할 만큼 좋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만 저렴한 게 아니라 성능도 제법 쓸만한 그런 사양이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한번 자신있게 소개해드리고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떤 파츠들로 구성이 되고 어떻게 완성되는지까지 쭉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개해드릴 parts CPU입니다. 네, CPU 제일 중요하죠. CPU는 인텔 셀러론 G5900 코드명 커맨레이크, 네, 선택되었습니다. 기본 clock수 3.4GHz고요. 그리고 dual core 기반의 두 개의 thread가 주어집니다. 사실 뭐 dual core 뭐 이렇게 뭐 그닥 높은 코어도 아니고 thread도 많이 주어지지 않다 보니까 그냥 말 그대로 아, 셀러론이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생각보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셀러론 코드명 이상으로 굉장히 쓸만한 제법 좋은 성능을 지닌 CPU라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여기 이제 내장 그래픽이 하나 탑재되어 있고요. GPU가 탑재되어 있고, 외장형 그래픽 카드를 적절한 걸 쓰면은 리그 오브 레전드 gaming 구동하는 데 있어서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뭐 물론 좀 약간 얘기가 산으로 가는데, 어쨌든 사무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빠른 처리 속도를 이제 지원하고요. 네, 굉장히 clock수도 괜찮은 편이죠. 3.4GHz면 나쁘지 않고, 그리고 뭐 터보 부스트 기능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 어쨌든 쓸만한 CPU다, 이렇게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워드 프로세서나 엑셀, 뭐 한글, 그리고 뭐 웹서핑, 유튜브 영상 뭐 시청 이런 것들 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사용 환경을 제공해준 CPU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CPU 인텔 셀러론 G5900 커맨레이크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메인보드입니다. 메인보드 소개드릴 차례인데요. 메인보드는 바이오스타의 H410MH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자, 이 제품 바이오스타 아시는 분들 아시겠죠? 네, EM텍이라는 국내 유통사에서, 굴지의 유통사죠. 굉장히 이름난 유통사인데, 그 유통사에서 지금 유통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일단 이 제품으로 저희가 선택한 이유, 줄곧 이제 항상 에이수스 메인보드를 많이 소개해드렸었는데 오늘만큼은 가격 대비 정말 뭐 안정성, 내구성 괜찮은 제품으로 해서 저희가 일단 선정을 해봤습니다. 이미 판매는 많이 진행해봤고요. 뭐 잔고장, 초기 불량 없습니다. 네, 뭐 물론 나올 수도 있겠지만 거의 없는 편이고요. 일단 사용자분들 피드백을 좀 받아본 결과 뭐 메인보드에 이상이 있거나 결함이 있는 부분은 한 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자신 있게 소개해 드릴 수 있고, 뭐 전원부 phase는 5 phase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USB 뭐 포트라든가, 그리고 뭐 기본적인 인터넷, 뭐 오디오 다 지원합니다. 정상적인 제품입니다. 네, 우리가 약간 선입견을 갖고 있는 게 뭐 처음 듣는 메인보드 저거 어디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이 바이오스타는 EM텍사에서 유통하고 있다는 그 타이틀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EM텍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AS 정말 기가 막히죠. 네, 어쨌든 바이오스타의 H410MH 메인보드로 선택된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시스템의 메모리와 저장 장치를 소개드릴 차례입니다. 자, 먼저 메모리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메모리는 패트리어트사의 DDR4 8기가 PC4 21300 CL19 시그니처 제품으로 선택이 되었고요. 그리고 SSD 저장 장치죠. 저장 장치로는 어페이서 팬서 시리즈 AS340 120기가 SSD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자, 메모리 다시 돌아가서 말씀드리면, 일단 메모리 같은 경우는 8기가로 선정을 했는데 4기가로도 선정을 할 수 있고 16기가로 선정할 수도 있고 선택지가 좀 있었습니다. 워낙 메모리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 일단 그렇게 할 수 있었는데 저희는 그 중간인 8기가를 선택했습니다. 사실 뭐 기본적인 웹서핑이라든가 문서 작업하는 데 있어서 8기가 정도면 충분히 하고도 남을 수 있는데, 뭐 번외로 정말 뭐 이런 거 있죠. 그냥 켜놓기만 하고 모니터링을 하는 PC, 네, 그런 분들은 이제 4기가로 하셔도 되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좀 이렇게 뭐 문서 작업을 할 때 창을 여러 개 띄우고 하시는 분들은 뭐 CPU 등급도 올라가겠지만 메모리 용량을 16기가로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8기가라는 용량이 지금은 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엔 표준 용량이었습니다. 한때는. 네, 어쨌든 8기가 정도면 웬만한 작업 처리 속도로는 충분히 문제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SSD 저희가 이제 120기가로 선택을 했는데 <clears throat> 240기가도 있고 뭐 더 높은 뭐 480기가 시리즈도 있는 제품입니다. 근데 일단 120기가로 선택한 이유는 말 그대로 사무 작업을 하기 위해서 구성되는 시스템이다 보니 뭐 별도의 저장 장치를 따로 추가한다거나 하면 될 것 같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냥 심플하게 정말 기본 용량으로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은 일단 스탠다드적으로 보급형 SSD인 120기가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읽기 쓰기 속도가 각각 550, 520 메가퍼세크 지원하고 있고요. 각각 8기가와 120기가 어페이서 120기가 SSD로 선택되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앱코사의 수트마스터 AXE 500W 84 플러스라는 제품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 제품으로 선택한 이유는 일단 가격적인 측면이 제일 컸고요. 그리고 앱코사에서 새로이 출시한 신제품입니다. 네, 출시한 지 얼마 안 됐고 저희가 샘플 제품을 이렇게 뭐 대여를 받아서 이제 테스트를 해봤고 그리고 실제 판매도 해본 결과 소음이 거의 없고요. 네, 정말 뭐 초기 불량이 아닌 이상 이 파워에 들어가는 쿨링 팬 있지 않습니까? 그 쿨링 팬 소음도 없고 그냥 출력도 정격이고, 저희는 이제 뻥파워를 쓰지 않다 보니까 네, 정격 출력이 된다는 기준이 꼭 들어가야 되는데 84 플러스 네, 인증도 받았고 나쁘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파워 서플라이 역할은 말 그대로 전원 공급 장치잖아요. 그러니까 전원을 원활하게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치인데 정격이라는 기준이 되어야 되고 소음 없어야 되고 그리고 뭐 장고장 없어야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봤을 때 해당 제품으로 충분할 것이다 판단되어서 저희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뭐 파워 서플라이 중요합니다. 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다음은 케이스입니다. 네, 케이스 마지막 파츠죠. 케이스는 마찬가지로 앱코사의 엔코어 픽셀이라는 제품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가장 저렴하면서 짜임새 있는 그런 케이스를 저희가 좀 골라봤습니다. 일단 뭐 판매를 당연히 해봤고 저희가 다뤄보고 하는 거겠죠. 굉장히 미들 타워 규격인데 그냥 깔끔하고 무난하고 심플한 그런 조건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거의 안 쓰는 ODD hole도 존재하고요. ODD 장착할 수 있는 홀도 존재하고 측면에는 이따 보시겠지만 에어 홀도 있고요. 좀 작지만. 그리고 후면부에는 80mm 규격의 쿨링 팬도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사무용 PC 케이스로 쓰기에 적합한 제품인 것 같다라고 판단되고요. 뭐 케이스는 취향에 따라 바뀔 수 있겠지만 대부분 저희 제작 경험을 통해서 얻은 피드백으로는 케이스는 사실 사무용으로 그냥 뭐 크게 신경 안 쓰세요. 뭐 RGB를 이렇게 하시는 건 솔직히 뭐 사치고 낭비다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냥 일반적인 그냥 미들 타워형, 좀 저가형으로 많이 찾으시는데 그 저가형 라인업에서 괜찮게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사무용 PC다 보니 파츠 소개가 벌써 끝났습니다. 네, 그럼 바로 완성된 모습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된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저희 브라더스에서 정확함과 완벽함을 담아 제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일단 모습을 한번 보시면 케이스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방금 소개해드렸던 케이스, 앱코, 엔코어, 픽셀. 네. 그냥 무난합니다. 무난하고요. 사무용 PC 케이스로 쓰기에 적합하고, 뭐 쿨링이 뭐 최적화되었다 뭐 이런 특징을 좀 잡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용도에 적합한 정도는 될 것 같다, 이렇게 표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내부 선정리라든가 이런 부분들, 네, 뭐 저희 뭐 두말할 필요 없습니다. 제대로 잘 해드렸고요. 네, 항상 그렇게 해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총평으로 바로 넘어가 볼 텐데 저희가 세 가지 특징 잡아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용도에 적합한, 그러니까 사무적 용도에 적합한 최적의 사양이다. 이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가격대입니다. 가격대가 저희 현재 브라더스 코리아에서 이제 제작을 해서 이렇게 판매가 실제로 되고 있고요. 쇼핑몰 기준으로 했을 때 20만원대 구성 가능한 그런 시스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좀 똑같은 얘기겠지만 중복됩니다. 그 사무 작업용으로 쓰기 적합하면서 가격대도 적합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퀄리티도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왜 그런 게 있습니다. 뭐 사무 작업용 PC를 이제 구성하는 데 있어서 뭐 크게 호환성 이런 걸 따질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좀 어느 한 군데가 좀 부족하고 어눌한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잘못 구성하는 경우에는 뭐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잡아드린 사양은 어느 정도 검증 또한 마무리가 된 상황이고, 그리고 이미 써보신 분들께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많이 주셨기 때문에, 뭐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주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자신 있게 권장 드릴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희 브라더스 코리아, 저희 브라더스TV 항상 많이 찾아주시는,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렇게 대본 하나 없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도 여러분의 응원과 성원이 있기 때문에 정말 감사의 마음에서 진정성을 담아 이렇게 진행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점 정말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욱 새롭고 좋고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문의는 아래 하단에 저희가 설명란에 공식 문의처랑 카카오톡 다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항상 저희 제작기획팀에서 빠르고 정확한 안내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추가적으로 뭐 꼭 필요치 않더라도 그래도 이제 뭐 이 부분에 궁금하다 이런 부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가 시간 될 때마다 항상 확인해서 이제 그 부분 회신 드릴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새롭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